구속은 뭐 150km까지도 나오고 평균 이제 148에서 144km. 슬라이더와 투심, 역회전 싱커가 아주 일품이에요.
네. 자, 오늘 시구는 탤런트 박시연 씨가 오늘 시구를 해줍니다. 박시연 씨가 또 출연하고 있는 SBS의 패밀리가 떴다 팀들이 오늘 또 다들 왔다고 하죠. 네. 코리안 시리즈 1차전을 맞아서 박시연 씨에게도 상당히 의미가 있겠습니다.
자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야구 팬들께서는 이제 KBO가 이 시구자들을 아주 다양하게 말이죠.
네.
각계각층에서 초빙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시구를 시키는데 이것도 또 한 그 즐거움의 또 한 일면이에요. 네.
자, 보통 시구자들이 포수 위치까지 한 번에 날아가지가 않는데 박시연 씨는 한 번에 날아갔습니다.
네.
네. 어깨 힘이 상당히 좋은데요. 자, 이제 시구가 끝나고 이제 곧 한국 시리즈 1차전 SK 와이번스와 기아 타이거스, 기아 타이거스와 SK 와이번스의 1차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.
자, 오늘도 13,400석이 매진이 됐다고 그래요.
SK 와이번스의 1차전.
네, 이렇게 되면.